네, 안녕하세요. 엠비크루와 스타일 엘리먼츠 주스크루를 대표하고 있는 비보이돌 박진혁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 쥬스티비에서 제 영상을 다뤄주신다고 해서 이렇게 제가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지금 쇼다운으로 인해서 비보이 비걸들이 굉장한 화제가 되고 있는데, 네, 효근이 형 마지막까지 쇼다운 화이팅 하시고요. 어, 쥬스티비 많이 사랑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Hey yo, what's up? 안녕하십니까. 쥬스티비의 비보이 피직스입니다. 자, 오늘 보실 영상의 주인공, 대한민국 최고의 비보이 레플젠 엠비크루, 그리고 저와 같은 연합팀 주스크루를 대표하는 바로 비보이 돌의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 친구를 제가 처음 본 게 이천 년도 초중반인데 아직까지 이 대회에서 정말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고 최상의 컨디션 그리고 최고의 breaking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뭐 이천 년도 초중반부터 이제 전성기를 계속 이어가고 있는 친구인데, 이 주특기가 이제 chair를 이용하는 이런 move입니다. 세계 최고의 chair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한번 보러 가봅시다. 비보이 돌의 이 최근 모습들로 이 하이라이트입니다. Best move를 모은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아, The Signature Chair Track, Signature 돌스타일, 어, chair spin까지! 추키랑 battle을 했네요. 여기는 이제 비비아이씨 세트 굉장히 좋아요. 또 이천십삼 년보다 굉장히 발전된 그런 세트 춤의 스타일을 보여줍니다. 일본이네요. 비보이 도르. 어, 도르도 이름 괜찮네요. 도르. 펀칠하다. 비보이 도르. 와, 진짜 이천십삼 년보다 엄청 늘었구나. 오, Suicide. 오, 예. Chair master. 아, 역시 여기도 이 중국에서 열린 세계대회 그린판다에서의 모습입니다. 음악에 맞춰서 잘 꽂는다.
한 손으로 no hand. 와, 음악에 완전 맞춰서 춤을 추는 비보이도. 와, freeze 연결. 오, 느낌 너무 좋아요. 결국 비보이와 battle을 했네요. 한국인 것 같습니다. 아이. 와, 저 세트 대박이다. 돌이 춤의 어떤 quality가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요즘 굉장히 좋은 성적을 내고 있죠. Halo, chair, chair track, 와, chair spin까지. 저건 진짜 필살기다. 같이 주스 크루로 battle에 참가를 했습니다. 저와 이제 대만에 갔습니다. 뒤에 이제 저희 모습도 있어요. battle 굉장히 잘했었는데. 자, 비보이 돌의 영상 재밌게 잘 봤습니다. 진짜 세계 최고의, 세계 최고의 chair, 황금의 팔. 자, 저희 쥬스티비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쥬스티비.
오케이, 라운드 투. 비보이 더.
미쳤어!
엠비크루.
오늘 왜 그래?
오케이, 라운드 쓰리. 엠비크루 루틴.
아, 이게 뭐야?